다 얻었어요. 다 얻었어요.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사랑을 담아서 구독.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화이팅! Dear Henry. 이거는, 어, 음, 에, 어, cartoon together, 어, 음, 어, <laughs> 어, 나 해석 못하겠어. 너가 마을로 돌아온다면 old workshop에 꼭 와라. 이거, something I need. 나 너한테 보여줄 무언가가 거기에 있을 거야. 이거는 뭐처럼 보일 거야. Lifetime since 이, 이건 뭐야? Cartoon together? 이건 모르겠어. <laughs> 삼십 년 동안 정말로 sleeps away 했대. 어. <laughs> 아, 네. <laughs> 어, 조작키를 배우고 가보겠습니다. 에? 뭐야? 끝이야? 야, 소리가 이상.
All right, Joey.
어?
I'm here.
아, 조이, 나 여기 있어.
Let's see if we can find what you wanted me to see.
너 나 보고 싶으면 찾아봐. Ink machine을 찾읍시다. 아이고, <laughs> 잉크, 잉크 machine을 찾읍시다. 잉, 뭐 화면 전환이 왜 이렇게 빠르지, 이거? 문이 안 열려요? 어, 화면 전환이 이거 감도가 굉장히 빠른데요? 아, 이게 점프고, 스페이스가 점프구나.
Hey, here's my old desk.
어,
<laughs> I wasted so much time in this chair.
아, 우리 이 의자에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냈었지. 그랬어? 넌, 넌 누구니, 근데? 너는 누구니? 나, 우리가 여기서 왔지? 아, 내가 상당한 길치여서 그럼 일단 가까운 데부터 이동할게요. 이 캐릭터가 굉장히 귀엽더라고. 어, 귀엽더라고요. 음, 모든 문은 다 잠겨있는 것 같아요. 아, 잉크가 Dreams come true. 꿈은 실현된다. 잉크가 뚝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뭐야, 저기 뭐 있는 것 같아. 다 잠겨있어요, 문이. 여기도 잠겨있고. 집이 굉장히 낡, 낡아있네요. 괜히 밤에 했다. 나 여기, 나 여기 왔, 여기 왔었, 왔었던 거구나.
여기 들어가면 뭐 나올 것 같아요.
So this is the ink machine, huh? Wonder how you turn it on.
아, 이게 잉크 machine이래요. 그 잉크 machine을 작동을 시키라는데, 어머 깜짝이야. 잉크, ink machine. Ink machine을 작동을 시켜라. 오늘의 미션. <laughs> 저런 거에 놀라면 미안. 제가 원래 좀 깜짝 놀라는 걸 잘해서, 아, 이거를, 이거를 작동시키는 게 저희의 임무인 것 같아요. 이거를, 잉크가, 이걸 아마도 내 생각에 저거를 고쳐야 되는 것 같아. 그치? 이거 근데, 문 여는 거는, 뭐지? 문 여는 건 없나? Caps Lock. 없는 건가? 좌클릭, 아까 뭐였지? 아까 제대로 못 봤는데? 우리 어디로 왔죠? 기억이 안 나요. 뭐예요?
Oh my god. Joey, what were you doing?
너 무슨 일 있었던 거야, 조이? 왔다. 뭐예요? 갈비뼈가 열려져 있는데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어떤, 어떤 자식이 우리 조이를. Who's laughing now? 누가 지금 쳐 웃고 있는 거야? <laughs> 뭐, 없는데요? 깜짝이야. 그냥 앞으로 가면 되겠죠? 저 무서워요. 저 무서워요, 여러분. 여러분.
Alright, how do I get this to work?
아, 이거 어떻게 고칠 수, 아, 와, 밑에 저기 나오네. New object가 이 machine을 고치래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누르는, 이거 누르는 버튼이 뭐더라? 아, 조작법이 안 나와 있네요. 이거 조금만 줄이자. 아, 그래. 아니야, 너무, 너무 줄여졌다. 이 정도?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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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 이거 저거를, 그림? 이거 그림? 이게 왜요? 근데 저걸 어떻게, 아!
아, F? E? 스페이스는 뛰는 거야. <laughs> 미안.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너 왜 여기 있어? 아까 여기 안 있었잖아, 진짜.
Who put this here?
너 여기 안 있었잖아! 새끼, 너 여기 안 있었잖아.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정말. 너, 이씨. 아, 저거 어떻게 돌리는 거야? 방이 되게 조그만데? 이거를, 이건 그냥 이게 끝인가? 누르고 자시고가 없어. F, E 이런 거 안 되는데? F? 뭐지? 아, <laughs> 아무거나 누르면서 다니래. 알았어, 알았어. 아무거나 누르면서 다닐게. 근데 누르는 거는 이거, 어, 여기 불이 켜져 있어. 됐다가 꺼졌어요. 누구 여기? 어! 잉크. 잉크. 저요. 저요. 여러분, 갑툭튀 놀라지 마십시다. 놀라지 맙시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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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잉크 먹었잖아요. 잉크 먹었으니까 이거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되나? 안 돼요? 안 되는 건가? 뭐지? 다시 어디로 가야 되는 건가요? 아, 잉크를 모으는 게 그거예요? 저 지금 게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요? 한쪽 어깨 들고 한쪽에 치우쳐서 하고 있거든요, 지금. 무슨 말인지 알라나? 내 자세가 상상이 가니? 어?
At this point, I don't get what Joey's plan is for this company. The animations sure aren't being finished on time anymore, and I really don't see why we need this machine.
아... 이거 뒤에 뭐 나오죠?
It's noisy, it's messy, and who needs that much ink anyway?
네?
Also, get this.
이게 뭐예요?
Joey had each one of us donate something from our work.
월리 프랭크의 목소리래요.
We put the money over at the break room to help appease the gods and keep things going.
이거를 얻으면 조이가 donate something for, from our work station?
I think he's lost his mind, but hey, he writes the checks.
뭔가를 donate 할 거라는데?
But I tell you what, if one more of these pipes bursts,
우리는 we put them on... 아, 저거 뭐, 뭔지 모르겠다. 여기 김전님 안 계신가요? 김전님? 미국 살고 계신 김전님. 아, 이게 불 켜지는 대로 따라가면 되는 건가? 어머나 세상에.
잉크? 어, 여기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 근데 잉크 프레저 뭐 없, 없는데요? 뭐야, 별거 아니네. 아, 불 켜지는, 아, 여기 왔는데? 아까 온 데잖아.
At this point, I don't get what Joey's plan is for this company.
아, 나는 정말 게임을 못하는 것 같아.
Animation sure aren't being
안녕? 안녕? 뭐가 뒤에야? 뭐가 뒤에야? 조용히 안 해, 너네? 뭐가 뒤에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아, 아까 액자에 있는 거를 찾는 거라고 하던데? 근데 어디에 있어요? 조이! 누가 너한테 이런 거야, 조이. 레드벨벳 조이 생각난다. 제 등 뒤에 의자 있거든요, 의자. 아니, 이거를 내가 잉크 찾았고, 곰인형이랑 음악도 아까 했고, 잉크 했고, 이거랑 이거랑 무슨 책 같은 거랑, 아, 고민, 아, 어, 인형도 아까 찾았죠? 저 잉크랑 노랫소리 한 거 같은데? 이거 하면 되는 거 같은데? 저 톱니바퀴랑 무슨, 어, 어, 여기가 노래, 아, 액자가 있구나. 액자가 저렇게 있구나. 음, 어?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어...
어, 길을 잃었어요. 어, 몇 번째인지 몰라요. 이별 앞에서. 야, 이제 무서운 것도 없어졌다. 또 어디로 가야 돼요? <laughs> 저 어디로 가야 해요? 여기 나가는 문이라는데요? 내보내줘. 아니, 나 모든 곳에 다 돌아다닌 것 같은데? 여기 왔었잖아. 아, 여기 안 갔나? 여기? 여기? 아, 자세히 봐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제가 한번 요리조리 샅샅이 자세히 보겠습니다. 여기 클리어. 여기 왔고, 여기 왔고, 내 생각에 여기에 뭔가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이거를 끌 수 있네요? 끄면 뭐가 달라지나? 뭔가 나오나, 여기? 아! 오, 뭔가 얻었어요. 오. 어? 어? 굉장히 쉬운데요? 나 이거 안 끈 것 같은데? 또 껐나? 아, 내가 껐구나. 아니야, 지금 두 개 얻었어요. 자세히 보래서 자세히 보고 있거든? 내가 저기 자세히 봤고, 여기 문 안 열리고, 여기 다시 한번 자세히 볼게요. 아, 여긴 출구니까. 아, 몇 번째인지 저기 왔다, 왔다가 온 곳이고, 어, 인형! 얻었습니다. 인형도 I got it. 뿌꾸 거리네요. 어, 다 얻은 거 아닌가, 그러면? 위에? 위에 뭐가 있어요? 위에, 위에 없는데?
맞아, 스패너. 스패너 얻어야 돼요. 스패너. 스패너 찾으러 가봅시다.
At this point, I don't get what Joey's plan is for this company.
아, 이거는
The animations sure aren't being finished on time anymore.
스패너. 스패너가 어디 있을까요? 스패너가 스패너 어디 있, 어디 있었어요? 의자에? 의자에 있었어요? 의자 어디 있어요? <laughs> 의자? 어! 아! 다 얻었어요. 다 얻었어요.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아, 이거는 지금 안 되는구나. 저거를, 저거를 누르러 가야 돼. 아까 거기를 누르러 가야 돼. 아까 거기. 여기 왔지? 여기, 여기, 여기. 어? 스패너가 또 있네? 어? 어? 모든 게 다 생겼... 아! 아, 열로 와, 와지는, 어? 나 톱니. 아! 아! 책이랑 톱니. 아, 책이랑 톱니. 톱니도 있었어. 책! 책을 줘. 책, 책, 책. 여기에, 여기 제대로 안 본 것 같아. 톱니가 아까 그 기계에 껴져 있던 게 그 톱니 같은데. 어! 어! 나이스. 무슨 소리야? 그럼 이쪽, 어! 이거 아니구나. 아니, 그러면 톱니, 톱니는 어디 있을까요? 여기가 그 방이고, 여기 다 봤지? 이 정도면 다 봤지? 톱니가 찾기 힘들다고? 아이씨. 어... 이런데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심장이 떨어진대, 왜? 뭔가 이런데 밑에, 이런데 밑에 있을 것 같은데. 위에는 아닌 것 같아. 위에는 없을 것 같고.
여기 다 봤잖아. 아무거나 막 눌러보기. 톱니를 주세요. 톱니 비슷한 거는 되게 많네요. 아, 여기에서 아무것도 발견 못했어요. 그쵸. 그쵸. 여기 뭔가, 여기에 뭔가 없네요. 없네요. 없죠? 봤던 것도 주, 주의해서 다시 보라고요? 없는 것 같은데? 없는데? 이거, 이건가? 이, 이거 아닌가? 근데 이거, 이게 안 돼. 이게 딱 톱니인데, 저게? 이게 딱 톱니인데? 어?
Okay, that's all of them. Now I just need to get the ink flowing somehow.
나이스!
Should be a switch around here somewhere.
뭐라고?
Then I can start up the main power.
아, 이거 아니지. 아까 저기로 다시 가라는 소리겠지? 분명 가는데 뭔가 갑툭튀가 내가 나, 내가 장담하는데 갑툭튀 백 퍼센트 나온다, 진짜. 여러분, 심장을 부여잡으세요. 어디더라? 어디더라? 여기다. 우후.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 감이 촉, 촉. 에? 이게 왜, 왜, 왜 안 돼요? 에? 이거를 이렇게 안 되는데? 응? 응? 다른 거 먼저? 근데 여기서 다 모았는데 여기 먼저 작동시키는 거 아니야? 영, 영상관? 영상관에 가라고요? 얘 왜 걸음이 갑자기 느려졌냐고. 쉬프트가 뭔데요? 아, 뛰는 거구나. 아이고야! 어. 근데 귀여워서 별로 무섭진 않다. 왜?
어. 안녕, 잘 있어. 이, 으, 무슨 소리야? 아, 잉크가 작동되는 소리. 여, 이거, 이건가? 아, 저거 먼저 하고 이거 하는 거겠지? 당연히 그렇겠지? 에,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예요? 일로 가는 거 맞아요? 일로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예요? 길을 잃었어요. 몇 번, 몇 번든지 몰라요. 이별 앞에서 휘청거리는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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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로. 여기로. 아, 뭐 깜짝이야. 진짜 소름 돋아. 에, 어, 어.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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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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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아가고 있대요. 돌아가고 있대요. 돌아가고 있대요. 뭐 나오겠죠? 백 퍼센트 뭐 나오겠죠? 백 퍼센트 뭐 나오겠죠? 뭐 나오겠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나오겠죠? 그 기계로 가야겠죠? 그 기계로 가는 동안 뭐 나오겠죠? 뭐 나오겠죠? 기계로 가는 동안? 기계가 어디 있더라, 근데? 여기 있죠, 기계? 기계, 기계. 기계가 어디 있죠? 기계가 어디 있어요? 기계가, 기계가, 기계가 닫혀있어! 응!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조, 주 예수야. 어, 어, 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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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구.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여기, 여긴 어디예요? 어머나 세상에.
This will definitely come in handy.
망치. 네? Old path를? 아, 길, 길을 부시래요. 길을, 이렇게, 이렇게. 나나나나나나나. 재밌다. 망치 나가신다. 나는야 토르비욘. 나는야 토르비욘. 엄마? 열리는 거 아니었어? 에? 아니야? 다시 돌아가? 이거? 아닌데? 뭐지? 에? 망치 어떻게 버려? 아, 다른, 버리, 못 버리는 건가? 망치를, 망, 망치를 어떻게 버리지? 촉, 촉. The Creator lied to us. 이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 우리한테 구라를 쳤대. 아니, 근데 손, 이거 망치를 어떻게 버려? 어? 괜히 음산한 분위기 만들기는 괜히, 진짜 괜히. 하나도 안, 하나도 안 무섭거든? 문을 어떻게 열어요? 망치가 안, 안 떨어지는데? 본격 서든어택 칼전. 글렀어. 진짜 문 여는 키가 있다고? Oh my god, my god, my god.
아. 아. 내 마우스 어디 갔어? 내 마우스 내놔, 이놈아. 아. 아. 재밌다. 재밌는데요? 재밌는데? 완전 재밌는데?